스노우파크 버그 모음. 동상 버그는 몸이 움직이지 않는 버그인데 이렇게 리프트를 타는 동시에 라이드를 타거나 리프트 도착 부분에서 비비고 있으면 리프트 탑승 중이라고 뜨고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. 또 이인승 라이드로도 할 수 있는데 이건 운전자가 걸릴 수도 있고 이렇게 탑승자가 걸릴 수도 있습니다.
어?
이건 그냥 이인승 라이드를 타고 가주면 됩니다. 눈 위에서 대시 쓰면 쭉 밀림. 리프트를 타는 동시에 옷장을 켜주시고 아무거나 장착을 눌러주시면 의자가 사라집니다. 방금이랑 똑같은 방식으로 라이드도 할 수 있는데 바로 탑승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 조금 기다렸다가 탑승을 눌러주시면 라이드를 타고 산을 지나갑니다. 그리고 이 상태로 이인승 라이드를 타고 가면
안녕하세요.
탑승이 가능합니다. 방법은 옷장이랑 똑같습니다. 그냥 내려오는 것보다 장애물을 밟으면 더 빨라집니다. 리프트 타면서 라이드 타면 이렇게 됨.